중국 동북부 지역의 중심도시 심양시입니다. 중국의 여느 도시와 마찬가지로 이곳의 출근 시간도 자전거의 행렬로 붐빕니다. 같은 시각 아침 8시 심양시 외곽에 있는 인력시장에는 일거리를 찾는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합니다. 요녕성뿐만 아니라 인근의 흑룡강성, 길림성, 안휘성 등지에서 일거리를 찾아 무작정 상경한 사람들이 바로 그들입니다. 이들로 형성되는 인력시장은 오전 10시경이면 무려 4, 5천 명이 몰려들어 인산인해를 이룹니다. 중국의 인구는 현재 약 12억, 그 가운데 9억이 농민입니다. 1978년부터 시작된 중국의 경제개방 정책은 이들 농민을 도시로 도시로 몰려들게 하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의 발표에 따르면 연간 약 5천만 명의 인구가 타지에서의 돈벌이를 위하여 이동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주로 각성의 농촌 지역 출신인 이들을 민공이라고 부릅니다. 또 이들의 조류와 같은 흐름을 중국 언론은 민공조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1978년 등소평의 심천 경제개방 이후 나타나기 시작한 민공조 현상은 60, 70년대에 우리나라 무작정 상경 현상과 닮아 있습니다. 이곳에 몰려든 사람들은 나름대로 미장, 목공, 주방일 등 자신의 주특기를 가슴에 써붙이고 자신들을 데려갈 사람들을 기다립니다.
这种活儿天天有吗？
也不是天天有，反正基本上还行。
네, 매일은 없다 하지만 네, 계속 일이 있습니다.
아, 있긴 있어요.
여기서 有活的时候多还是没活的时候多？哪边多？
基本上还是有活的时间多。
일자리가 있을 때가 더 많습니다.
더 많아요. 그럼 일자리 없을 때는 어떻게 합니까? 하루 종일?
예, 没找到活的时候，一天你干什么？
一天就是揽活呗，完了休息什么玩意儿，对。
일자리 찾아다니지 않으면
심양시에는 이곳보다 규모는 작지만 비슷한 성격의 인력시장이 10개나 됩니다. 특히 심양시 내의 서탑가에는 조선족들이 많이 몰리는 인력시장이 섭니다. 이곳 역시 매일 400~500명의 민공들이 몰려들지만 오후가 되도록 일거리를 얻는 사람은 불과 30% 정도뿐입니다.
여기 오신 지 얼마 됐어요? 심양 오신 지?
네, 어제 아침에 왔어요.
아, 거기가 얼마나 떨어져 있어요? 여기 심양하고?
꽤 멀어요.
꽤 멀어요. 근데 거기는 뭐 저 일자리가 마땅치 않은 모양이에요?
거기 일자리 없어요.
아, 일자리 없어갖고. 그럼 뭐 타고 오셨어요?
기차 타고 왔어요.
기차 타고. 몇 시간이나 걸려요?
6시간이요.
6시간.
예.
아. 잠을 그러니까 무슨 여관 같은 데서 자요? 여인숙 같은 데서 자요?
저 개인 조선집이에요.
아, 그 돈은 얼마씩 내고요?
돈은 3원이라고 돼요.
예?
3원이 돼요.
하루에 3원씩. 농촌에서 도시로 무작정 올라온 이들은 주로 인력시장이 가깝고 집세가 싼 도시 변두리에 밀집해서 살고 있습니다. 타지에서의 돈벌이를 위한 그들의 생활이 어떤지 알아보기 위해 인터뷰에 응했던 오건 씨가 산다는 심양시 외곽 동릉구를 찾았습니다. 그러나 낮 시간 이어서인지 거의 모든 문들이 잠겨 있었습니다. 저녁 8시가 넘은 시간에 다시 그곳을 찾았을 때 그때서야 늦은 저녁 식사 준비를 하는 오건 씨 일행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모두 10명의 안휘성 출신 민공들이 모여 사는 이곳의 월 집세는 500원, 우리나라 돈으로 5만 원에 불과한 돈입니다. 한 사람당 50원꼴. 그러나 매일같이 일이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한 달 50원의 집세도 이들에게는 부담스러운 것입니다.
吃住多少人这边？
这边啊，有工啊，一共没几个人，四五个人，不能培养，四五个人，
九个。啊。跟他说。没有活的时候怎么办？
那个不在家待着吗？
啊，집에서 있어요。
嗯，
아, 집에서 있어요? 그럼 한 달이면은 일이 얼마 며칠이나 있어요?
这样一个月内有多少活？
一个月啊，一个月干不了多少活，嗯，上市场找活找不到多少活，找到活就干。
啊？일많지 않습니다。
심천, 상해 등 중국 남부 지역 도시들에 대한 투자가 집중됐던 80년대와는 달리 최근 들어서는 심양과 하얼빈 등 북부 도시들에 대한 투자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나라의 많은 기업들이 동북 삼성에 진출해 있습니다. 흑룡강성의 성도 하얼빈시에 자리 잡은 쌍태전자도 그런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컴퓨터 부품과 전자 부품을 주로 생산하는 이 공장에도 농촌 출신 민공들의 행렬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회사 정문 앞에는 취직을 위해 인근 도시나 2, 3일씩 걸리는 농촌 지역에서 무작정 상경한 소녀들의 행렬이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매주 인원을 보충하는 월요일마다 이 회사에는 하루 평균 200여 명의 민공들이 몰려듭니다.
你为什么来城市找工作呢？
我觉得，我觉得，假如如果是在农村吧，整天面对着地呀、庄稼呀，我觉得这些没有太大的意思。
你要来这里啊？来这里呢干点什么工作呀？你的要求？
我觉得，假如我要是能被录用，这是我很大的荣幸，因为我觉得这里挺适合我们外地人的，因为这里挺安全的。
사람들이 워낙 많이 몰리고 취업문은 좁다 보니 나이를 속인다든지 서류를 허위로 꾸미는 경우가 종종 생깁니다. 서류 전형과 간단한 면접을 실시하는 이유도 이런 경우들을 가려내기 위한 것입니다.
이 경우는 철인이 바뀌지 않았습니다. 사진에. 이런 것들은 자기 친구들 것에 자기 사진을 붙인 그런 경우입니다.
이게 어떤 서류인데요?
이거는 초중, 그러니까 중학교 졸업장이에요. 예.
졸업장을 이제 딴 걸로 바꿨다.
예.
그러면 이렇게 서류, 증명 서류를 갖다 뭐 속인다든지 하는 일이 간혹 있습니까?
예, 한 20명에 한 명꼴 정도는 나옵니다.
예. 어떤 경우가 많아요?
보통 지금처럼 사진을 갖다가 자기 사진을 붙인다든지 아니면은 이름을 지우고 자기 이름을 적는 경우, 그리고 나이를 속이는 경우 그렇습니다.
무작정 일자리를 구해 집을 떠나온 이들의 표정이 걱정이 되어서인지 무거워 보입니다. 간혹 보호자들이 따라오는 경우도 있는데 서류 전형을 실시하는 동안 밖에서 기다리는 보호자들 역시 초조한 모습입니다. 오늘 여기 어떻게 오셨어요?
你怎么来的呀？
我这领个外地的我的侄女来这不也报名，
是吗？예, 손녀 데리고 왔다.
아,
손녀 데리고
是
손녀.
와서.
外地啊，是阿城的。
你有点担心你的那个外侄女啊，是吧？
嗯，对，
그 손녀딸이 지금 몇 살이에요?
嗯，
你的外侄女呢多大呀？
18。
18， 18살이었네。
아, 16살. 그럼 그동안 아무 일도 안 했습니까, 손녀가?
那到现在你的那个外侄女工作呢什么？做呢什么工作呢？
是念书毕业了，学生，学生刚毕业，
念书啊，学生啊，학생이었답니다.
예.
初中毕 业。
那
그러면 만약에 오늘 손녀딸이 여기 직장을 못 구하면 어떡합니까?
如果你的外侄女啊，今天那个不及格，那怎么办呢？
不这个就回去呗， <laughs> 下个用心，我估计还是能合格的。
네, 뭐 그럼 돌아갈 수밖에 없죠.
서류 전형을 통과한 사람들은 또 다른 관문인 면접을 통과해야만 합니다. 워낙 일자리가 적은 데다 상대적으로 중국 기업에 비해 복리후생 제도가 좋은 외국 투자 기업들은 특히 인기가 있어 경쟁률이 치열합니다.
쌍태전자의 경우는 매주 50여 명씩 채용을 해도 경쟁률이 4대 1이 넘습니다. 그러다 보니 회사에서 주는 보수보다도 적게 받고 일을 하겠다고 나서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你工资要求是200元，可以生活吗？用
是的，因为经济方面困难，所以我不参加高考。
如果我们公司给你每个月200元的话，你可以继续工作吗？
我想我可以，等我高中毕业证发下来以后，是不是可以换呢？我现在是用的初中毕业证。
이렇듯 어렵게 직장을 구한 민공들이지만 다른 회사에서 단돈 10원이라도 더 준다면 직장을 옮겨버리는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쌍태전자 역시 동북 삼성의 외자기업 가운데 손꼽히는 복지제도와 후생시설을 자랑하고 있지만 높은 이직률에 있어선 예외가 아닙니다.
아무래도 이제 그 정밀 작업이기 때문에 그 교육 훈련 기간이 많이 소요는 됩니다만은 열심히 좀 잘 해주고 있고, 단지 이제 이직률은 좀 다소 높은 편입니다. 예. 우리가 이제 99년도 가면은 그 3만 명에 육박하는 이제 인력을 이제 수요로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일을 필요로 하기도 하지만은 막 이직률 문제, 그러한 어떤 우리 인원 소외 문제, 막 그런 것 때문에 현재로서는 그 매주마다 그 많은 인원들을 우리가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5천여 명의 여공들이 교대로 식사를 해야 하는 시간은 1시간. 이들이 먹는 식사량은 엄청납니다. 작은 체구이지만 눈 깜빡할 사이에 큰 식판을 비워냅니다. 짧은 점심시간을 이용해 이들이 하는 일이 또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월급을 집에 송금하는 일입니다. 점심시간에 회사 근처에 있는 우체국에 가면 집에 송금하려는 여공들을 언제든지 만날 수 있습니다. 이들의 한 달 월급은 평균 350원꼴, 한화로 3만 5천 원 정도입니다. 이 돈의 거의 전부를 집으로 보냅니다. 집이 멀어 1년에 한 번씩 춘절 때나 집에 갈 수 있는 이들은 이렇듯 매달 월급을 꼬박꼬박 보내 고향의 가난한 식구들을 돕고 있는 것입니다. 집에 자주 못 가는 모양이죠?
예, 그래요. 1년에 한 번 가요. 춘절 때.
아, 1년에 한 번 춘절 때.
예.
아, 그러면 매달 이렇게 돈을 붙입니까?
아니래요. 몇 달 뭐 해가지고 한 번에 붙여요.
아, 그럼 오늘 얼마 붙일 거예요?
오늘 800원 짜고 붙여요.
돈 어디 있어요? 좀 보여줘요.
예.
돈을 이렇게 많이 모았어요? 몇 달 모은 거예요, 이게?
이거 2달 만인 거네요.
두 달.
예.
두 달에 800원 모았어요.
예.
많이 모으셨네. 그럼 이 집에 가면은 돈 어떻게 저금합니까? 아니면 어땠어요?
아니래요. 돈 집에서 어머니가 뭐 해가지고요. 저희 오빠가 대학교 다니거든요. 저희 오빠한테 다 붙여요.
야간 작업이 남아있긴 하지만 일단 작업을 끝내고 기숙사로 돌아오는 시간은 즐거운 시간입니다. 어느 침대에나 예외 없이 인기 가수나 영화 배우의 사진이 붙어있는 것이 눈길을 끕니다. 일을 끝낸 후 그녀들이 하는 일은 기껏해야 뜨개질이나 가벼운 농담이 고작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자기 주변 어느 곳에서도 보지 못했던 정결한 시설에서 생활하는 것에 대해 매우 흡족해하는 표정이었습니다.
那个你觉得啊，在宿舍啊，还有那个在家呀，哪个好？
在宿舍和这些姐妹们处的也非常好，所以也不怎么太想家。在家有家的好处。
生活比较快乐这一点。
오늘도 심양역은 농촌에서 도시로 몰려드는 민공들로 붐빕니다. 또 일자리를 얻지 못해 다른 곳으로 이동하거나 돈을 벌어 고향으로 내려가는 사람들로 붐빕니다. 취재팀은 우연히 돈벌이를 마치고 귀향하는 한 젊은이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再挣点钱回去，你还这么着急回家呢？
这等你爹回去呗。
啊，집에 가서 돈 벌어서 결혼.
走走走走，
결혼하려고?
结婚去。
走走走。
돈 많이 버셨어요?
啊，挣钱挣挺多呗。
啊，不少。
啊啊啊！
走走走走，走这边走走。
돈 벌어 뒤에 키로 간다.
让他们吓的，害怕，怕啥的？
<laughs>
给你录像多带劲呢！上中央电视台了，这家伙。
개혁개방 20년을 맞는 중국. 중국의 개혁정책은 민공들을 도시로 끌어올렸고 그 민공들은 중국의 고도 성장을 가능케 했습니다. 일거리를 찾아 중국 전역을 떠도는 한 해 5천만 명의 민공들. 이들의 이동은 앞으로도 중국의 경제 성장을 떠받치는 역할을 하면서 계속될 것입니다.